폭우가 쏟아지는 밤, 차가 멈춰선 외진 도로, 울고 있는 아이를 안고 낯선 여관으로 향하는 남자. 그런데 그 여관의 청소부가 아이를 안자 울음이 뚝 멈춥니다. 마치 엄마를 만난 것처럼.
시작 전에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장대비가 쏟아지는 한밤중입니다. 도연은 어린 아들 하루를 태우고 외딴 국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상을 떠난 아내의 사십구 재를 마친 날이었습니다. 경호원도 비서도 없이 홀로 운전대를 잡은 그의 얼굴에는 깊은 피로가 서려 있습니다. 재벌가의 후계자이지만 오늘만큼은 평범한 아버지일 뿐입니다. 차창에 부딪히는 빗방울이 시야를 흐립니다. 와이퍼가 빗물을 쓸어내지만 끝없이 쏟아지는 비는 앞길을 가립니다. 라디오에서는 지직거리는 잡음만 들려옵니다. 산간 지역의 신호가 불안정합니다. 그때 펑 하는 큰 소리와 함께 차가 크게 흔들리더니 도로 한쪽에 멈춰섭니다. 타이어 펑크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엔진까지 꺼져버렸습니다. 도연은 난생 처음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평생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온 그에게는 낯선 경험입니다. 휴대폰을 확인하지만 신호가 잡히지 않습니다. 안테나 표시는 완전히 사라진 상태입니다. 뒷좌석의 하루는 낯선 어둠과 거센 비소리에 놀라 울음을 터뜨립니다. 아이의 울음소리가 차 안을 가득 채웁니다. 도연은 당황해 아이를 달래봅니다. 하루야, 아빠가 어떻게든 해줄게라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아이의 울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두 살배기 하루에게는 이 모든 상황이 두려울 뿐입니다. 차 밖은 가로등 하나 없는 칠흑 같은 어둠뿐입니다. 산속 도로는 인적이 드물고 적막합니다. 비바람이 차체를 흔들며 몰아치고 있습니다. 그때 멀리 희미한 여관 네온사인이 깜빡입니다. 도연은 망설이던 끝에 아들을 품에 안습니다. 비를 맞으며 그 불빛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평생 누군가가 우산을 받쳐주던 그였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발걸음마다 물웅덩이가 첨벙거립니다. 고급 정장은 순식간에 흠뻑 젖어버립니다. 하루는 아빠 품에서 비를 맞으며 계속 울고 있습니다. 도연의 팔에는 힘이 들어갑니다. 아이를 보호하려는 본능입니다. 낡은 여관 현관문 앞에 도착한 그는 떨리는 손으로 문을 두드립니다. 문이 삐걱거리며 열리고 육십 대 중년 여관 주인이 나타납니다. 젖은 부자를 보고 깜짝 놀란 그녀는 서둘러 안으로 들입니다. 어머나, 이 비에 어쩌다가 이렇게 되셨어요라며 걱정스러운 목소리를 냅니다. 여관 안은 오래되었지만 따뜻한 느낌입니다. 주인은 큰 수건을 건네주며 빨리 옷을 갈아입으라고 합니다. 방으로 안내받은 도연은 하루를 침대에 눕혀봅니다. 하지만 아이의 울음은 여전히 멈추지 않습니다. 낯선 환경에 겁을 먹은 하루의 울음소리가 좁은 방 안을 가득 채웁니다.
도연은 어쩔 줄 모르며 아이를 달래보지만 소용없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울음은 계속됩니다. 새벽 두 시입니다. 도연의 이마에는 땀이 맺혀 있습니다. 분유를 타주고 기저귀를 갈아도 하루의 울음은 잦아들지 않습니다. 아이는 계속해서 칭얼거리며 울어댑니다. 평소 육아를 전담하던 아내가 없으니 도연은 어쩔 줄 모릅니다. 베이비시터나 가정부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도연은 하루를 품에 안고 방 안을 걸어다닙니다. 아이를 달래려고 노래도 불러보고 장난감도 흔들어보지만 효과가 없습니다. 하루는 엄마를 찾는 듯 계속 울고 있습니다. 복도에서 조심스러운 발걸음 소리가 들려옵니다. 누군가가 천천히 걸어오고 있습니다. 발소리는 도연의 방 문 앞에서 멈춥니다. 똑똑하는 조심스러운 노크와 함께 낮고 부드러운 여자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아기가 많이 힘든가 봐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라는 목소리입니다. 도연은 잠시 망설입니다. 낯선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의 울음이 계속되자 결국 문을 엽니다. 문을 열자 수수한 옷차림의 여성이 서 있습니다. 삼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녀는 청소 도구를 들고 있습니다. 여관의 청소부인 듯합니다. 박수영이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그녀의 눈빛에는 망설임과 따뜻함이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아이 울음소리를 듣고 걱정되어 왔다고 말합니다. 도연은 처음에는 경계심을 품습니다. 재벌가에서 자란 그에게는 타인을 쉽게 믿지 않는 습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의 울음이 그치지 않자 어쩔 수 없이 상황을 설명합니다. 아내를 잃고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다고 말합니다. 수영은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입니다. 잠시 안아볼까요? 라고 수영이 조심스럽게 제안합니다. 도연은 망설이지만 더 이상 방법이 없어 하루를 건넵니다. 놀랍게도 하루는 수영의 품에 안기자마자 울음을 뚝 멈춥니다. 마치 마법과 같은 순간입니다. 도연은 믿기 어렵다는 듯 어떻게 이렇게 금방 그쳤죠? 라고 중얼거립니다. 수영은 자연스럽게 하루를 달래며 부드러운 목소리로 자장가를 불러줍니다. 아이는 그녀의 품에서 편안해 보입니다. 마치 엄마 품에 안긴 것처럼 안정을 찾습니다. 도연은 그 광경을 보며 묘한 감정을 느낍니다. 하루가 낯선 사람에게 이렇게 쉽게 마음을 여는 것이 신기합니다. 수영은 아이들은 누가 진심으로 돌봐주는지 안다고 말합니다. 하루는 이제 완전히 잠들어 있습니다. 그녀의 팔에 안겨 평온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도연은 정말 고맙다며 인사합니다. 수영은 괜찮다고 하며 필요하면 언제든 말하라고 합니다. 하루를 침대에 조심스럽게 눕힌 수영은 방을 나가려 합니다. 하지만 도연은 그녀에게서 뭔가 특별한 느낌을 받습니다. 아이를 다루는 솜씨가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마치 경험이 많은 엄마 같습니다. 수영은 조용히 방을 나가며 문을 닫습니다. 방 안에는 드디어 평온이 찾아옵니다. 다음 날 아침입니다. 도연은 차량 정비소에서 온 연락을 받습니다. 엔진 부품을 주문해야 해서 수리가 며칠 더 걸릴 것 같다는 소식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서울에서 중요한 계약건으로 급히 올라와 달라는 연락도 받습니다. 하지만 하루를 맡길 곳이 없어 난감합니다.
여관 주인에게 상황을 설명하자 어젯밤에 청소부를 소개해줍니다. 박수영은 이곳에서 일한 지 이 년 정도 되었고 아이를 잘 돌본다고 말합니다. 도연은 수영을 찾아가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며칠간 하루를 돌봐달라고 부탁하며 충분한 사례를 하겠다고 제안합니다. 수영은 잠시 생각하더니 돈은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하루가 좋아서 돌봐주고 싶다고 합니다. 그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도연은 처음에는 망설입니다. 재벌가의 아이를 낯선 사람에게 맡기는 것이 걱정됩니다. 하지만 하루가 수영을 향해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고 마음을 바꿉니다. 도연이 서울로 떠난 뒤 수영은 하루와 단둘이 시간을 보냅니다. 그녀는 아이에게 동요를 불러주며 여관 마당을 거닐게 합니다. 하루는 처음 보는 나비와 꽃들에 신기해합니다. 수영은 손수건으로 작은 인형을 만들어줍니다. 하루는 그것을 보고 까르르 웃으며 좋아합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수영은 직접 죽을 끓여 하루에게 먹입니다. 아이는 낯선 음식도 거부하지 않고 잘 먹습니다. 오후에는 함께 낮잠을 자고 저녁에는 목욕을 시켜줍니다. 하루는 수영과 함께 있을 때 한 번도 울지 않습니다. 오히려 계속 웃고 있습니다. 저녁 무렵 도연이 돌아오면 하루는 수영 품에서 놀고 있다가 아빠를 보고 반가워합니다. 도연에게 달려가 안기지만 금세 다시 수영을 찾습니다. 도연은 그런 하루를 보며 묘한 기분을 느낍니다. 아이가 자신보다 수영을 더 편애하는 것 같습니다. 며칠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도연은 낮에 일을 보러 나가고 수영은 하루를 돌봅니다. 저녁에 돌아오면 세 사람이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하루는 날이 갈수록 수영에게 더욱 애착을 보입니다. 특히 잠잘 때는 꼭 수영을 찾으며 칭얼댑니다. 도연은 왜 하루가 수영 씨를 그렇게 좋아하는지 궁금해합니다. 수영은 애써 웃으며 아이들은 누가 진심으로 돌봐주는지 안다고 답합니다. 그 대답 속에는 자신도 모르게 커져가는 애착이 묻어납니다. 하지만 그녀는 감정을 숨기려 노력합니다. 어느 저녁 하루가 잠든 후 도연과 수영은 마당에 앉아 이야기를 나눕니다. 수영은 과거에 아이를 돌보는 일을 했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잘 안다고 덧붙입니다. 도연은 하루가 이렇게 웃는 모습을 처음 본다며 고마워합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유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며칠 후 어느 저녁 수영은 하루를 욕실에서 목욕시키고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아이는 즐거워하며 물장난을 칩니다. 작은 오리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하루의 모습이 사랑스럽습니다. 수영은 부드럽게 아이의 머리를 감겨주며 자장가를 흥얼거립니다. 하루는 그녀를 보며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물장난에 한참 웃던 하루가 고개를 옆으로 돌린 순간입니다. 수영은 숨이 멎을 뻔합니다. 아이의 오른쪽 귀 뒤에 별 모양으로 퍼진 희귀한 점이 보입니다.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습니다. 손끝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그 점은 과거 자신이 낳았던 아이에게 있던 것과 완벽히 일치했습니다.
의사조차 처음 본다고 했던 특이한 모양의 점이었습니다. 세상에 둘도 없는 특징이라고 했습니다. 수영의 머릿속에는 이 년 전의 기억이 생생하게 되살아납니다. 신생아실에서 처음 아이를 품에 안았을 때 발견했던 그 점이었습니다. 산부인과 의사도 신기해했던 별 모양의 점이었습니다. 수영은 순간적으로 이 아이가 내 아이일지도 모른다는 확신이 스칩니다. 가슴이 터질 듯 뛰기 시작합니다. 눈시울이 붉어지고 손이 덜덜 떨립니다. 하지만 그녀는 애써 침착함을 유지하려 합니다. 아직 확실하지 않다고 스스로를 달랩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루는 아무것도 모른 채 여전히 물장난을 하며 웃고 있습니다. 수영은 떨리는 손으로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습니다. 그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모성애가 솟아오릅니다. 이 년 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려 합니다. 하루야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겨우 참습니다. 목욕을 마친 후 수영은 하루를 수건으로 감싸 안습니다. 아이를 더욱 꼭 끌어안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입니다. 하루야, 엄마가 늦게 찾아서 미안해라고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하지만 아직 확실하지 않다는 이성이 그녀를 붙잡습니다. 섣부른 판단일 수도 있다고 자신을 다독입니다. 하루를 침대에 눕히고 옷을 입혀주는 동안 수영의 마음은 복잡합니다. 만약 정말 자신의 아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도연에게 말해야 할까요? 하지만 증거가 부족합니다. 단순히 점 하나만으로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도연은 재벌가의 후계자입니다. 자신 같은 사람이 접근하기에는 너무 높은 벽입니다. 그날 밤 수영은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하루의 얼굴이 자꾸 떠오릅니다. 처음 봤을 때부터 느꼈던 묘한 친밀감의 정체를 이제 알 것 같습니다. 혈육의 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문이 남습니다. 어떻게 자신의 아이가 재벌가에서 자라고 있는 걸까요? 다음 날 아침 도연이 나간 후 수영은 하루와 단둘이 시간을 보냅니다. 아이를 보는 눈빛이 어제와는 달라져 있습니다. 더욱 간절하고 애틋한 시선입니다. 하루는 수영을 보며 웃고 있습니다. 마치 엄마를 알아보는 것처럼 말입니다. 수영은 그런 하루를 보며 눈물을 참습니다. 이 년 전 과거의 일입니다. 당시 간호조무사로 일하던 수영은 예기치 못한 임신 소식을 듣습니다. 산부인과 진료실에서 의사의 말을 들은 그녀는 충격에 빠집니다. 상대 남자는 이미 연락을 끊은 상태였습니다. 임신 사실을 알리자 핸드폰을 바꿔버린 그였습니다. 수영은 홀로 출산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녀는 아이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밤늦게까지 일하며 출산비를 모았습니다. 몸이 힘들어도 아이를 위해 영양제를 챙겨 먹었습니다. 혼자 산전 검사를 받으러 다니는 것이 외로웠지만 뱃속의 아이를 생각하며 버텼습니다. 곧 태어날 아이에게 줄 이름도 미리 지어두었습니다. 힘든 출산을 마치고 회복 중일 때 일이 벌어집니다. 수영이 신생아실에서 아이를 처음 품에 안았을 때였습니다. 그때 발견한 것이 귀 뒤의 별 모양점이었습니다. 의사도 신기해하며 매우 희귀한 형태라고 말했습니다. 수영은 그 점을 보며 우리 아이만의 특별한 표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출산 이틀 후 고급 옷차림의 낯선 중년 여성이 병실로 들어옵니다. 차가운 눈빛을 한 그 여성은 간호사들과 함께 들어와 병실 문을 닫습니다. 수영은 누구냐고 묻지만 대답하지 않습니다. 여성은 단도직입적으로 아이를 우리가 키우겠다고 말합니다. 수영은 안 된다고 강하게 거절합니다. 하지만 몸은 출산으로 인해 쇠약한 상태였습니다. 진통제와 수면제의 영향으로 의식도 흐릿했습니다. 여성은 냉정하게 말합니다. 당신 같은 환경에서는 아이를 제대로 키울 수 없다고 합니다. 좋은 집에서 부족함 없이 자랄 수 있다고 덧붙입니다. 누군가가 서류를 가져와 수영의 손에 쥐어줍니다. 입양 동의서였습니다. 수영은 사인하지 않겠다고 버팁니다. 하지만 의식이 흐려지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강제로 그녀의 손가락에 도장을 찍어버립니다. 수영은 저항해보지만 힘이 없습니다. 간호사들도 그 여성 편에 서 있습니다. 깨어났을 때는 이미 아기가 사라진 뒤였습니다. 병실은 텅 비어 있고 아이 울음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수영은 간호사를 붙잡고 내 아이가 어디 있냐고 소리칩니다. 내 아이를 돌려달라고 절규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병원 관계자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합니다. 이미 법적 절차는 끝났다고 합니다. 좋은 집에서 잘 자랄 거라고 말하며 체념하라고 합니다. 수영은 서류를 보여달라고 요구하지만 거절당합니다. 모든 것이 조작된 상황이었지만 혼자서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수영의 인생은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몇 달 동안 아이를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돈도 권력도 없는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은 제한적이었습니다. 결국 포기하고 고향을 떠나 이곳 여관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에 대한 그리움은 하루도 잊은 적이 없었습니다. 매일 밤 아이를 품에 안았던 그 짧은 시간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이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지 궁금해했습니다. 건강하게 자라고 있을지 걱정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눈앞에 그 아이가 나타난 것입니다. 운명의 장난인지 기적인지 알 수 없지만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도연은 집에 돌아와 어머니와의 대화를 떠올립니다. 며칠 전 어머니가 무심코 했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돕니다. 하루를 데려올 때 특별한 절차가 있었다는 둥, 좋은 일을 했다는 둥 하던 말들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이상합니다. 도연은 의심을 품고 아버지 서재로 향합니다. 평소 출입이 제한된 공간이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책장 뒤편의 비밀 서류함을 열어봅니다. 수많은 문서들 사이에서 낡은 서류철을 발견합니다. 겉표지에는 입양 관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합니다. 봉투를 조심스럽게 열자 여러 서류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것은 입양 동의서 원본입니다. 생모의 이름을 확인하는 순간 도연은 숨이 멎습니다. 박수영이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적혀 있습니다. 며칠 전부터 하루를 돌봐주던 바로 그 여성의 이름이었습니다. 서류를 자세히 살펴보니 더욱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납니다. 서명 부분이 매우 어색해 보입니다. 마치 강제로 찍힌 것 같은 흔적이 보입니다. 날인 부분 주변에는 잉크가 번진 자국도 있습니다. 정상적인 서명 과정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서류들을 뒤져보니 더욱 놀라운 내용들이 나옵니다. 재단과 병원 간의 거래 내용이 적힌 문서도 있습니다. 가족 없는 미혼모의 아기를 우선 입양 대상으로 선정한다는 내용입니다. 충분한 보상을 제공한다는 조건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불법 거래였습니다. 도연은 온몸이 떨리는 것을 느낍니다. 자신의 가족이 이런 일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이런 일의 중심에 있었다는 것이 충격적입니다. 서류에는 어머니의 서명과 도장이 여러 곳에 찍혀 있습니다. 모든 과정을 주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더 깊이 파헤쳐보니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음도 드러납니다. 과거 몇 년간 비슷한 사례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재단의 이름으로 자선 사업을 한다며 실제로는 아이들을 빼앗아간 것입니다. 도연은 가족의 어두운 면을 처음 알게 됩니다. 숨을 고르며 도연은 진실을 받아들이려 노력합니다. 하루가 정말 수영의 친아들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지난 며칠간 수영이 하루를 돌보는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 자연스러운 모성애가 이제 이해됩니다. 친어머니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도연은 이제 이 일을 바로잡아야겠다고 결심합니다. 비록 자신이 직접 저지른 일은 아니지만 가족의 죄를 대신 해결해야 합니다. 하루를 정말 사랑하지만 진짜 어머니에게 돌려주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서류를 다시 정리하며 도연은 마음을 다잡습니다. 내일 당장 여관으로 가서 수영에게 모든 것을 고백하기로 합니다. 비록 어려운 대화가 될 것이지만 피할 수는 없습니다. 진실을 밝히고 제대로 된 사과를 해야 합니다. 다음 날 아침 도연은 여관으로 향합니다. 차 안에서 여러 번 연습했던 말들이 머릿속에서 맴돕니다. 하지만 막상 수영을 마주하면 어떤 말부터 꺼내야 할지 막막합니다.
입양 서류를 든 손이 떨리고 있습니다. 가슴은 불안으로 가득합니다. 여관에 도착하자 마당에서 하루를 안고 노는 수영이 보입니다. 아이는 그녀 품에서 편안하게 웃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순간 도연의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친어머니와 아이의 자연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는 몰랐던 진실이 이제는 너무나 명확해 보입니다. 수영은 도연을 보고 인사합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자연스러운 모습이지만 어딘지 어색함이 느껴집니다. 도연은 잠깐 이야기할 수 있냐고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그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떨리고 있습니다. 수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하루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도연은 주저하다가 입양 서류를 꺼내 수영에게 건넵니다. 이것 좀 봐주시겠어요? 라고 말하며 서류를 내밉니다. 수영은 서류를 받아들고 첫 페이지를 보는 순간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하고 숨소리가 거칠어집니다. 서류에 적힌 자신의 이름을 보며 수영은 충격에 빠집니다. 이게 어떻게 여기 있죠? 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묻습니다. 이 년 전 그 악몽 같던 일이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빼앗겼던 아이와 관련된 서류를 직접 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도연은 죄송하다며 고개를 숙입니다. 정말 하루가 당신 아이가 맞나요? 라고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이미 답을 알고 있지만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수영은 눈물을 터뜨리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이 년 동안 찾던 내 아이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수영은 하루를 끌어안으며 오열합니다. 엄마가 늦게 찾아와서 미안하다고 속삭입니다. 하루는 엄마의 눈물을 보고 신기한 듯 쳐다봅니다. 아직 어린 아이지만 뭔가 특별한 순간임을 느끼는 듯합니다. 작은 손으로 수영의 눈물을 닦아주려 합니다. 도연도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정말 몰랐다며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가족들이 저지른 일이지만 자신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말합니다. 수영은 당신 잘못이 아니라고 하지만 도연의 죄책감은 쉽게 가시지 않습니다. 하루를 정말 사랑했지만 이제 진실을 알았으니 돌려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사람은 하루를 사이에 두고 한동안 말이 없습니다. 복잡한 감정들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도연에게는 죄책감과 아쉬움이, 수영에게는 기쁨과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옵니다. 하루는 두 어른의 복잡한 심정을 모른 채 천진하게 웃고 있습니다. 도연이 먼저 입을 엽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의논해보자고 제안합니다. 하루를 위해서는 무엇이 최선일지 함께 생각해보자고 말합니다. 수영은 고마운 마음과 복잡한 심정을 드러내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때 하루가 두 사람 사이를 오가며 놀기 시작합니다. 아빠에게 갔다가 엄마에게 오기를 반복합니다. 마치 두 사람이 모두 자신의 가족이라는 것을 아는 듯합니다. 그 모습을 보며 도연과 수영은 새로운 가능성을 생각하게 됩니다. 며칠 후 도연은 기자회견을 엽니다. 수많은 기자들과 카메라가 그를 향해 있습니다. 플래시가 터지고 질문들이 쏟아집니다. 도연은 단호한 표정으로 준비된 발언을 시작합니다. 저희 집안의 고위층이 과거 병원과 결탁해 불법적인 입양을 진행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피해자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말합니다.
앞으로 모든 피해 사례를 조사해서 보상하겠다고 약속합니다. 또한 재발 방지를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겠다고 다짐합니다. 기자들의 질문 세례가 이어지지만 도연은 차분하게 답변합니다. 그의 표정에는 후회와 결의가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회견이 끝난 후 도연은 여관으로 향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수영과 하루를 만나자마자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고 말합니다. 세 사람은 여관 마당의 벤치에 앉아 대화를 나눕니다. 하루는 두 어른 사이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도연은 조심스럽게 제안을 꺼냅니다. 함께 살면 어떨까요? 라고 말합니다. 하루에게는 친어머니와 지금까지 키워준 아버지가 모두 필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입니다. 수영은 놀란 표정을 지으며 그런 게 가능한지 의문을 표합니다. 사회적 지위도 다르고 상황도 복잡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도연은 진심이라고 강조합니다. 하루를 위해서라면 어떤 어려움도 감수하겠다고 말합니다. 수영도 하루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며칠간 지켜보며 확신했다고 덧붙입니다. 수영은 잠시 망설이다가 정말 괜찮을지 걱정스러워합니다. 그날 저녁 세 사람은 강변이 보이는 새 집을 보러 갑니다. 넓은 거실과 아이 방, 그리고 아름다운 정원이 있는 집입니다. 하루는 넓은 공간을 뛰어다니며 즐거워합니다. 처음 보는 환경이지만 전혀 낯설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이 나서 여기저기 돌아다닙니다. 도연은 여기서 우리 셋이 살면 어떨까요? 라고 다시 한번 제안합니다. 하루에게는 넓은 놀이 공간도 있고 정원에서 뛰어놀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수영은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잠시 생각에 잠깁니다. 정말 새로운 시작이 가능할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도연은 함께 노력하면 가능하다고 확신한다고 답합니다. 하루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형태의 가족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수영도 하루의 행복이 가장 중요하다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아이에게는 두 사람 모두 필요한 존재라는 것에 동의합니다. 저녁 식탁에서 세 사람의 첫 식사가 시작됩니다. 하루는 두 어른 사이에 앉아 밥을 먹으며 웃고 있습니다. 가끔 수영을 보다가 도연을 보며 옹알이를 합니다. 마치 두 사람에게 모두 애정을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두 어른도 자연스럽게 미소를 짓습니다. 수영은 도연에게 정말 고맙다고 말합니다. 하루를 되찾을 수 있게 해줘서 고맙고 함께 키우자고 제안해줘서 더욱 고맙다고 합니다. 도연도 수영이 있어서 하루가 더 행복해 보인다며 감사 인사를 합니다. 두 사람 모두 하루의 행복이 최우선이라는 점에서 일치합니다. 해가 지고 따뜻한 저녁 노을이 창문을 통해 들어옵니다. 세 사람은 거실에 앉아 하루와 함께 놀고 있습니다. 하루는 새 장난감을 가지고 신나게 놀며 웃음을 터뜨립니다. 수영과 도연도 아이의 웃음에 감염되어 함께 웃습니다. 진정한 가족의 모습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며칠 후 강변 공원에서 세 사람의 모습이 보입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함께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는 수영과 도연의 손을 양쪽으로 잡고 깡충깡충 뛰어가며 웃고 있습니다. 진정한 가족이 된 세 사람의 행복한 일상입니다. 이 년 전 강제로 헤어져야 했던 모자가 기적처럼 다시 만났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형태의 가족으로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잃어버린 것들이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돌아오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라면 어떤 시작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